지금 이제 오븐을 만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 집에서 굴러다니고 찾아보니까 이런 찰흙으로 만들어진 뭐라 그러지 이걸 도자기 화분을 찾았는데요. 정확히 지름이 원했던 걸 하고 딱 맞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안에 차콜을 5개 집어넣은 상태로 불을 붙이려고 했으나 조금 오래 걸렸어요. 불이 붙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종이도 많이 넣고 나뭇가지도 많이 넣었는데, 지금 이 안에 이 양철로 만든 조그만 그릴이 한 요 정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고구마가 하나 이렇게 놓여진 상태로 지금 한 30분 내지 1시간 이 안에서 잘 익고 있는데 벌써 고구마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. 예, 아직 고구마가 다 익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아닌데? 물렁물렁 거리네. 여기 안에 보시면은 지금 차콜이 한 5개가 하얗게 지금 아직도 잘 타고 있어요. 하얗게. 예, 그릴은 양철판으로 만든 그릴입니다. 양철판으로 만든 그릴입니다.